저는 일단은 이 파기환송 재판에 있어서 이 연기가 됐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그냥 뭐 반반입니다. 뭐 제가 저 앞전에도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런데 전반적인 대한민국을 생각을 하면 또 대통령을 어렵게 새롭게 뽑았는데 얼마 안 있어서 뭐 판결이 어떻게 내든 간에 법정에 서게 해서 유무죄를 가리는 것도 전 세계적으로 망신스러운 일이고, 그리고 법이라는 거는 모든 국민이 평등하다고 했는데 뭐 대통령은 용병입니까? 뭐 외국에서 데리고 온 사람이에요? 아니거든요. 그런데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그게 지연이 됐다. 그럼 그것도 뭐 평등하지 않다고 봅니다. 대통령 월급도 국민이 주는 건데 국민들은 재판 날짜 안 오면 수갑 들고 잡으러 오고, 맞잖아요.
네.
이거는 법 앞에 공평하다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좀 멀리 내다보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렵게 뽑은 대통령을 또 나오라 하고 뭐 그거는 잘못됐는데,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. 일단은 사법부가 이제는 끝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당 저 당 옮겨다니는 철새 정치인들처럼 사법부도 그 사람들이 한평생 재판을 하고 판사, 뭐 변호사, 검사 그걸로 정년퇴직 다 안 하잖아요.
네.
나중에는 큰 로펌을 가든 큰 대기업을 가든 아니면 정계로 진출을 하든 꼭 저끼리 다 헤쳐먹거든요. 그러면 뭐 그런 거 적어도 저거 밥줄 생각해서 그렇게 결정을 내리지 않았나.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유감스럽고.